하나님 말씀 룻기 4장 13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룻기 4장 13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아멘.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확실히 그 개념이 들어오겠죠? 13절. 그래서 보아스는 룻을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룻이 임신하게 해주셔서 룻은 아들을 낳았습니다. 여자들이 나오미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가문을 이어갈 아이를 주셨습니다. 이 아이가 이스라엘에게서 유명해지기를 바랍니다. 이 아이는 당신에게 삶의 의미를 불어넣어 주었고 당신이 늙었을 때 당신을 돌보아 줄 자입니다. 당신의 며느리는 당신을 많이 사랑하며 당신에게 아들까지 낳아주었습니다. 착한 당신의 며느리는 아들 7명보다 낫습니다. 나오미가 그 아기를 받아 품에 안고 돌보았습니다. 이웃 사람들은 그 아기 이름을 지어주면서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라고 말하며 아기를 오벳이라 불렀습니다. 그가 바로 이새의 아버지이며 다윗의 할아버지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 제목을 찬송의 인생이라고 했는데 결국 나오미 그리고 엘리멜렉, 말론 기룐, 이 절망적 가문이 결국은 하나님이 회복시켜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해 줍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인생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순종한다면 결국 우리의 삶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번 말씀 천천히 봅니다. 13절에 이에 보아스가 룻을 취하여 아내를 삼고 그와 이제 동침하여 여호와께서 그로 잉태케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았다. 자, 여기서 이제 보아스가 룻을 취하여 아내를 삼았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함으로써 모압 여인 룻은 가나안 여인 라합 및 다말과 더불어 여인 중 그리스도의 계보에 들게 되는 영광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구속의 역사 속에 모압의 인상은 매우 부정적입니다. 왜냐하면 모압 족속은 본래 근친상간에 의해 생겨난 부족이죠. 우리 창세기 19장 31절 이하에 보면 이제 노아의 딸들로 하여금 태어난 그런 자손들이죠. 출애굽 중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적대적이었습니다. 바알브올 사건 때는 이스라엘을 범죄케 하는 올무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모압 사람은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율법에 규정되어 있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혈통적으로 볼 때 모압의 딸 룻은 마땅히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지만 자기 민족의 신 그모스를 버리고 온전히 여호와를 찬양하고 여호와를 신앙함으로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은총을 힘입을 수 있었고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복을 받았으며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거둔 승리였다는 것입니다. 결국 혈통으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이 실현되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그로 잉태케 하심으로, 자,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아들을 낳게 되는 것 무엇보다 귀중한 하나님의 축복으로 여겨졌습니다. 반대로 아들을 낳지 못한 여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슬픔 가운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본절은 룻이 하나님의 돌보심과 축복 가운데 성읍 장로들의 소원대로 아들을 낳게 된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날 네 기업 무를 자가 없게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제 기준이 누구냐면 나오미예요. 그러니까 룻이 아니라 나오미가 기준이 되어서, 왜냐하면 나오미 남편 엘리멜렉 죽고 아들 기룐 말론 죽었기 때문에 나오미를 기준으로 그 후손이 이어지게 되는데, 바로 이제 보아스와 룻을 통해서 그 기업 물을 자가 생겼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찬송할지로다, 이 말은 히브리어 바라크, 무릎을 꿇다, 축복하다, 문안하다 등 다양한 의미를 지닌다. 그런데 이 말이 인간 대 인간 사이에 사용될 때는 주로 무릎을 꿇다, 축복을 빌다 등의 뜻으로 사용됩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을 향하여 이 말을 사용할 때는 찬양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 이유는 인간이 하나님 앞에 이 말을 사용할 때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축복에 대한 감사와 응답으로 이 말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기업 물을 자, 여기는 이제 사실 이 말을 보아스에게 적용시키고 있지만 문맥적으로나 법적으로 볼 때 룻이 보아스를 통해 낳은 아들을 가리킵니다. 왜냐하면 룻이 낳은 아들은 법적으로 엘리멜렉 가문을 이어갈 자이고 따라서 나오미에게는 마치 아들처럼 되어 그녀에게 위로와 기쁨을 주므로 결국 나오미의 참 기업 물을 자, 즉 고엘이죠. 그 참 기업 물을 자가 되었다는 거죠. 유명하게, 이 말에 해당 히브리어는 이콰레는 부르다, 선포하다, 읽다라는 의미의 콰라, 수동형으로 그 불리워지다, 선포되다로 옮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사람의 이름이 사람들 사이에 좋은 의미로 많이 불리워지는 것은 곧 그 사람이 유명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후손이나 여러분 자신이 많은 사람들에게 아주 특출나거나 유명하거나 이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흐뭇하고 아름답고 복된 사람으로 불려지기를 소망합니다. 15절에 자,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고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자, 내 생명의 회복자, 이 말은 나오미의 생명이 새롭게 된다는 것은 마치 죽은 것과 방불했던 나오미의 가정 엘리멜렉 가문이 룻이 낳은 그 아이로 인해 생기를 되찾게 된 것에 대한 표현입니다. 자, 내 노년의 봉양자, 이것은 나오미에게 손자가 생겼으므로 그로 인해 그녀가 비록 늙더라도 장성한 손자의 봉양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은 손자가 봉양해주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 그의 계대로 인해서 그의 후손을 이어갔다고 하는 것 자체가 이미 영적 봉양이 되고 정신적 마음으로 얼마나 든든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뭐 우리 방송을 듣거나 우리 성도들도 손자 손녀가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러한 이제 마음으로 축복인 거죠. 일곱 아들보다 귀한 며느리. 이 말은 룻이 단순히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나오미에게서 일곱 아들보다 귀히 여겨진 것이 아니라 그동안 룻이 시어머니를 잘 공경하고 헌신하고 순종했던 사실에 근거해 결국 그러한 지극한 효성이 열매를 맺게 된 사실을 칭찬하는 말입니다. 특히 히브리인들에게 일곱이란 숫자는 충만이나 완전을 상징할 때 사용됩니다. 따라서 본절은 시어머니에 대한 룻의 공경과 헌신이 많은 아들의 효를 하는 것보다 더욱더 완전하고 컸다라는 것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나오미가 아기를 취하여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이 아기를 취하여 품에 품고는 단순히 보모가 됐다는 것이 아니라 보아스와 룻을 통해서 난 아기가 엘리멜렉 가문에 속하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나오미가 그 손자 자신의 양자로 삼았다는 의미일 가능성이 큽니다. 17절에 그 이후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주되 나오미가 아들을 낳았다 하여 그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비인 이새의 아비였더라. 그러니까 다윗의 할아버지라는 얘기죠. 그래서 나오미가 아들을 낳았다라는 말은 <clears throat> 보아스와 룻이 낳은 아들은 계대 결혼에 의해 태어난 아이이므로 곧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가문을 잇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이렇게 간주했던 것입니다. 한편 이 아이의 이름 오벳은 섬기다에 해당하는 아바드의 분사형으로 곧 섬기는 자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탈굼역에서는 오벳을 여호와의 종으로 번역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의미의 히브리어는 오바댜가 있습니다. 우리 성경 오바댜 있죠? 그렇게 의역될 필요는 굳이 없는데, 여기서 오벳이라는 이름은 늙은 나오미를 봉양하고 섬기는 자라의 의미에 그처럼 불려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니까 나오미를 기준으로 해서 나오미를 섬기는 존재, 그래서 오벳이라고 이렇게 불려졌다는 거죠.
그는 다윗의 아비인 이새의 아비였더라. 이 본서의 저자가 다음에 이어지는 다윗의 족보를 열거하기 전 아마 다윗 이후거나 다윗 시대에 이 글이 쓰여진 거죠. 본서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특별히 본 구절을 삽입시킨 것은 저자가 본서의 기록 목적을 보여주기 위한 겁니다. 바로 그 유명한 왕 다윗의 조상이 누구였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모압 여인, 이방 여인이 순종하여 하나님의 역사, 메시아의 역사 들어가는 놀라운 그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무리 절망적인 가문이고 아무리 이제 무너진 가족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순종하고 그 말씀을 듣고 따라갈 때 하나님이 완전하고 놀랍게 회복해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의 고엘, 구원의 계대, 구원의 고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든 생명과 삶과 모든 인생을 회복할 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그 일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주님께 의탁하고 의지하는 인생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게 하시고 아버지 뜻 가운데 온전하게 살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모압 여인이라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존재라 할지라도 그 이방 여인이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순종할 때 주님께서 혈통이 아니라 믿음으로 그 의를 보시고 믿음의 아버지 조상으로, 믿음의 아버지 하는 실체로 우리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오늘도 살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오늘도 회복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